아니죠. 네. 자, 아니에요. 그쵸? 그러면 어떨까요? 요즘에는? 어. 그쵸. 네. 자, 요즘에도 효는 계속해서 우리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.
아래쪽에 내가 체류백이라면 보이나요? 자, 영상 봤듯이 내가 만약 당시 체류백은 열다섯 살, 지금으로 따지면 중학교 이 학년 정도 나이였는데 아버지가 호랑이에게 당해서 너무
얼마나 슬프시겠어요. 그쵸? 그래서 나는 사냥하지 않겠다. 이런 다짐을 하는 것도 아주 좋은 생각이네요. 네, 잘했어요. 혹시 나도 또 얘기하고 싶어요 하는 친구 있어요? 아, 네, 손, 네, 들었어요. 얘기해 주세요. 네.
내가 체루백이라면 과거 시험을 합격해서 활을 들고 가서 호랑이를 활로 쏴 죽일 것이다.
어. 어. 아, 그렇군요.
어, 내가 나도 나도 비슷하게 했는데.
내가 조금 더 성장을 해서 너무 어리니까 조금 더 성장해서.
이거는 지금까지 나는 조금 부족했지만 앞으로 내가 할 일이에요. 다짐이지. 그러면 아, 나는 죽어도 나한테 사랑한다는 참 어, 뭐 좀 약간 좀 닭살 돋아서 못하겠어. 그러면은 영 점이야. 그죠? 아, 나는 그래도 조금 할 수 있을 것 같아. 그럼 오 점. 나는 당연히 잘할 수 있지. 그러면 십 점. 자, 열 개 항목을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이 나의 다, 나에 대한 다짐을 하면서 점수를 한번 써볼 거예요. 지금부터 한 일 분 시간 줄 테니까.
너무 좋아요. 또 다른 학생 우리
내 마음을 담아 표현해.
내 마음을 표현하겠다. 맞아요. 가족에게 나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. 그 다음 가족과 소통하겠다.
가족과 소통한다.
서로 대화하고 이야기를 나누겠다. 맞아요. 너무너무 좋, 좋습니다. 가족을 위해서 나는 무엇인가 하겠다. 당장 오늘 집에 가서 들어갈 때 뭐부터?
인사부터.
인사부터. 어떻게?
인사부터.
어, 아, 손 들었어. 네, 해보세요. 네. 일어나.
제가 체루백이라면 제가 체루백이라면 독극물을 만들어서 호랑이한테 먹여가지고 죽일 것이다.
네. 어, 네. 아, 네. 위험하니까 내가, 어, 그런.
있을까? 한번 여러분에게 묻고 싶어요. 누가 한번 대답해 볼 수 있을까요? 내가 그 당시 흐르긴 했지만은 여러분이 체루백이었다면 어떻게 했을까? 누가 한번 얘기해 볼 친구 있을까요?
왕이 잘할 것이다.
아니, 아, 아버지에 대해서. 아버지가 지금 어, 호랑이한테 사냥 갔다가 잡혀먹었잖아요. 그쵸? 예, 그래서 먹혔잖아요. 그래서 어, 그 체루백은 어, 아, 아버지를 구하기 위해서, 아버지 시신을 얻기 위해서 어, 그렇게 어,